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4장입니다. 요한복음 4장 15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 요한복음 4장 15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길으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아멘. 목회자로서 제가 하는 사역 중에 하나가 성도님들과의 대화 또 상담입니다. 그리고 그 대화 중에는 편하고 즐거운 이야기도 있겠지만 어렵고 힘든 이야기, 고달픈 삶에 대한 이야기가 많습니다. 풀리지 않는 문제들이 있고 또 심각하게 멀어진 사람들과의 관계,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는 것이죠. 모두 하나님 앞에 응답받아야 할 기도 제목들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성도님들의 이야기를 듣고 나면 그래도 역시 기도밖에 없구나 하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우리가 날마다 이렇게 나와서 기도하는 것들이 하나님 앞에 풀려야 할 문제들을 안고 기도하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 기도의 시간을 날마다 지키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이런 생각도 듭니다. 와서 말씀하시는 문제들이 진짜 문제는 아니구나 하는 것이죠. 그 이야기를 듣다 보면, 그리고 그 내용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조금 더 본질적인 문제가 있구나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가게가 잘 안 된다고 하시는 말씀을 가만히 들어보면 손님이 오지 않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가게에 대한 열정, 가게에 대한 마음이 식어버린 것이 문제고, 부부 사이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가만히 들어보면 배우자의 문제가 아니라 본인의 문제인 경우도 있더라는 것이죠. 물론 그 하나만 문제겠습니까마는 분명한 것은 본질적인 문제를 찾지 못하고 드러나는 것만 붙잡고 있는 경우가 많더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종종 그 본질적인 문제, 또 그분이 안고 있는 껍질을 깨뜨리기 위해서 제가 질문을 던질 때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질문을 던지는 것이 아니라 받아들일 만한 사람에게만 그렇게 질문을 던집니다. 보통의 경우에는 그냥 듣기만 하죠. 그런데 질문을 받아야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아니라 문제를 다시 보게 하는 어떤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조금 더 본질적인 것을 봤으면 하는 마음이 저에게 있기 때문이죠. 본질적인 것은 대부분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안에서부터 찾아옵니다. 그래서 불편한 마음이 들고 외면하고 싶은 마음도 생기죠. 하지만 그것을 그냥 내버려 둔다면, 그냥 그대로 안고 살아간다면 평생 해결할 수 없는 문제로 씨름하게 되는 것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문제에만 집착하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마르지 않는 생수에 대한 말씀을 하셨을 때 예수님을 만난 사마리아 여인도 그 생수를 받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목마른 인생의 한 줄기 위로를 얻고 싶었던 것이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뜬금없이 이런 말씀을 꺼내십니다. 너의 남편을 데리고 오라. 여인에게 있어서 남편은 어떤 존재였을까요? 이미 5명의 남편이 있었고 지금은 또 다른 남자와 살고 있습니다. 요즘 같은 세상도 5번이나 재혼을 한 그런 사람이 있다면 좋게 보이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물며 그 당시 여인의 입장으로서 5번이나 남편이 바뀌었다. 어떤 이야기를 듣겠습니까? 게다가 6번째로 지금 함께 살고 있는 남자도 남편이 아니다 라고 합니다. 그것이 결혼 관계가 아닌 건지 아니면 남편 구실을 못하는 사람과 함께 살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중요한 문제는 아니죠. 중요한 것은 그 여인이 안고 있는 본질적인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5번이나 남편이 바뀌었다는 것은 지금 여인의 삶이 얼마나 곤고한 삶인지를 보여줍니다. 남편을 의존할 수밖에 없고 또 남편을 통해서만 인생의 목마름을 채우려고 했으나 채울 수 없었던 그런 인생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목마름을 해결해 달라는 여인에게 남편의 문제를 끄집어내심으로 그녀의 본질적인 문제를 드러내셨습니다. 그리고 여인은 그 본질적인 문제가 드러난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구원자로 만나게 됩니다. 사람으로서 채울 수 없었던 공허한 빈자리를 예수님을 통해서 채울 수 있었던 것입니다.
믿음 생활이라는 것은 우리의 곤고함을 직면하는 것이고 우리가 안고 있는 죄, 이 문제를 마주하는 것입니다. 나의 죄와 부족함, 연약함을 발견하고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구원을 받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불편함을 마주할 때마다 그 문제에 집착하기보다 그것을 건드리시며 다가오시는 예수님을 봐야 합니다. 왜 나에게 이런 상황을 허락하셨을까? 왜 이런 문제에 빠져들게 하셨을까? 왜 나의 이런 굳이 보여주고 싶지 않은 모습을 들춰내셨을까? 그렇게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볼 때 우리는 본질적인 문제에 접근할 수 있는 것이죠. 사마리아 여인에게 남편에 대한 대화는 치부였고 감추고 싶은 문제였을지도 모르지만 이 대화를 통해 여인은 구원을 얻었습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의 단단한 껍질을 깨고 들어오시는 것이죠. 굳은 마음을 깨뜨리며 오십니다. 왜냐하면 겉으로 드러난 문제가 아니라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의 깊은 속까지 뒤집어 놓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죄가 드러날 때까지 계속해서 질문을 던지시는 것이죠. 너의 남편은 어디 있느냐? 너의 아픔은 어디 있느냐? 너의 간절함은 어디 있느냐? 너의 슬픔의 원인은 무엇이냐? 겉으로 드러나는 문제보다 더 중요한 본질적인 문제, 가장 중요한 문제를 건드리시며 그 속에서부터 우리를 다스리시는 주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드리기를 부탁드립니다. 가장 중심된 자리를 주님께 드릴 때 사마리아 여인과 같이 주님을 새롭게 만나는 축복이 있을 것입니다. 함께 기도합시다.